자, 이 프린터는 삼성 컬러 레이저 프린터 에스엘 씨 사팔삼입니다. 어, 다른 기종도 거의 같은 메시지가 뜨거든요. 보시면은 폐토너통 교체 또는 설치라고 나오죠. 이거는 폐토너통이 어, 이물질이 가득 찼다는 뜻이거든요. 또는 이사 가고 나면 이런 현상이 일어나요. 갑자기 이렇게 동작이 안되고 폐토너통 교체 설치 이렇게 문구가 뜨거든요. 이럴 때는 폐토너통 안에 내부에 가루가 어느 정도 들어있는 상태에서 좌우로 기울이거나 옆으로 흔들었을 때에 그 레이저가 그 감지하는 센서가 그쪽 통과를 못하니까 어, 이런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사 가거나 옮길 때는 좌우로 뒤로 제끼지 마시고 수평 유지해서 옮기시면은 이런 현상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일단은 어, 이거는 지금 이미 폐토너가 가득 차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어, 한번 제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른 프린터들도 어, 동일하니까 같은 방법으로 어, 폐토너통을 비워주시기 바랍니다. 자, 앞문을 먼저 열어주시고요. 토너를 네 가지 색을 모두 제거를 해주시고요. 좌측에 보시면은 와이엠씨케이라는 이게 이제 휴지통 또는 폐토너통이라고 합니다. 이거를 살그머니 잡아당기시면 이렇게 어, 나옵니다. 이, 이 위에 구멍에 지금 입구거든요. 이게 전사벨트 쪽에서 가루가 이쪽으로 찌꺼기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휴지통이 되는 거예요. 이걸 한번 어, 비우는 방법을 해보겠습니다. 비닐을 하나 챙길 거예요.
자, 좀 더 여러분들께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투명한 거를 어, 준비해 봤습니다.
자, 꼭 밖에 나가셔서 하셔야 됩니다. 이거 실내에서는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이와 같이 폐가루통이 있는데 이 보시면 상단 쪽에 Y자가 써진 반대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구멍이 있거든요. 이 구멍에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입구를 이곳에다가 이렇게 넣고요. 까꿀로 까꿀로 집어넣은 상태에서 위를 자, 보시면 까매졌죠? 이렇게 이제 거의 안 나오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안 나오죠? 이렇게 가-, 천천히 감싸가지고요. 이곳을 목매듭을 꼭 하신 다음에 폐기물 쓰레기 봉투에 이렇게 버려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어, 비닐봉투에 넣어가지고, 어, 다시 한번 밀봉시켜서 넣어주시면 더 좋고요. 한번 가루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가루가 네, 많이도 나오네요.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꼭 밖에 나가셔서 하셔야 됩니다. 자, 거의, 어, 폐가루통에 거의 이물질이 거의 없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뭐 조금만 헹궈주면 되니까 이렇게 화장실 가시면 하수구 앞에서 이렇게 물을 받으셔가지고 이렇게 한 세 번만, 어, 헹궈주세요. 변기에다는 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변기에다 버리면은 변기에, 어, 이물질이 동동 떠다니고, 어, 내려가지 않습니다. 이렇게 뭐 한 세 번 정도만 흔들어서, 어, 비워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바닥에 휴지를 놓고 이렇게 휴지통을, 자, 입구가 밑으로 가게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세워 놓으셔도 물기가 완전히 제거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급하신 분들은 드라이기로, 어, 입구에다가 살살 말리시면 되겠습니다. 어, 전날 이렇게 해놓고, 어, 다음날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전날 이렇게 놔뒀다 물기 빠지면은 다음날 장착하시고, 그 다음에 한 가지 꼭, 어, 알고 계셔야 할 거는 전원 파워를 꼭 뺐다 끼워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렇게 하시면은 다시 휴지통 비우라는 뭐 이런 문구는 어, 뜨지 않을 거고요. 정상적으로 동작이 될 겁니다. 간단하게 아셨죠? 이렇게 꼭 하십시오. 그러면 휴지통 별도로 어떤 분은 인터넷 들어가서 구매하신 분들도 있는데 구매하시지 마시고 이렇게 조금만 수고하시면은 재활용이 되니까 만 오천 원, 뭐 만 팔천 원 이렇게 판매하거든요. 에, 구매 안 하셔도 됩니다.